안녕하세요. 청소년 그것이 알고 싶다의 지윤주입니다. 그래서 이 하연이라는 친구는 우선 최강희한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해서 도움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도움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우선 남자친구한테 먼저 도움을 청하는데 어, 남자친구도 부모님한테 이야기를 하지 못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아이를 낳기로 결심을 하는데 아이를 낳기까지의 어떤 그 긴 기간이 있잖아요. 아홉 달 넘는 시간을 그 남자친구와 친구들이 돈을 모아서 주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이 하연이가 임신을 하게 되면 배가 점점 불러오고 그냥 일반적인 학생으로서의 어떤 생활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집을 나오게 돼요. 그리고 엄마한테는 어, 내가 사정이 있어서 집을 나오게 되니까 그런 줄 알아라 라고 하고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 친구들이 돈을 모아서요, 우리 하연이는 고시원에서 생활을 하게 돼요. 근데 고시원에서 생활을 하더라도 사실 뭐 고시원비가 나갈 거고 밥값도 들 거고 이런 여러 가지 경비가 들 텐데 그걸 친구들이 사실 마련하기가 어렵잖아요. 특히 뭐 지난번에도 다뤘다시피 청소년들이 아르바이트를 해서 벌 수 있는 돈이 굉장히 제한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다들 삼, 십시일반으로 모아서 돈을 가져오긴 하는데 뭐 십만 원, 오만 원, 뭐 최강희가 제일 열심히 일을 해서 아르바이트를 하긴 합니다. 근데 또 오해가 생겨요. 하연이 입장에서는 그 최강희가 와서 좀 같이 시간을 좀 보내줬으면 좋겠는데 몇 달 동안 연락을 끊게 돼요. 그러니까 하연이 입장에서는 아, 얘가 나를 임신시켜놓고 잠수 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어, 최강희가 돈을 버느라고 연락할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뭐 어떻게 보면 너무 피곤했던 거겠죠. 그래서 돈을 모아서 주지만 그 사이에서 얼마나 많은 갈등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더 보호소에 이제 가게 됩니다. 근데 그 보호소에 가게 돼서 그 보호소에 있는 여자애들하고 이제 만나게 되는데요. 영은이라는 언니를 만나게 돼요. 그래서 그 영은이라는 언니가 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효은이가 얘기해줍니다. 친구가요. 저 언니 얼마 전에도 주먹으로 유리창을 깨서 자해한 적이 있는 정말 무서운 인간이야. 벌써 두 번째 임신해서 여기 들어온 거래. 처음에는 잘 있다가 아기를 낳고 나갔는데 이번에는 정신이 헷가닥 돌았는지 가만히 있다가도 자해를 하고 그런데 어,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나는 곽영은과 복도에서 마주치면 온몸에 소름이 돋고 등골이 오싹했다. 그리고 또 이곳의 다른 문제는 애들의 흡연이었다. 사감이 그렇게 야단을 쳐도 몇몇 아이들이 구석구석 숨어서 몰래 담배를 피운다. 엄마 담배 연기가 싫어요라는 글귀가 화장실에 붙어있지만 아랑곳하지 않는다. 우리 방 소희 언니도 지독한 골초다. 어떤 때는 자다가 일어나서 담배를 피우기도 한다.
어, 지금 이제 보호소에 갔는데 그 보호소에 있는 이제 다른 임신한 아이들이 있겠죠. 친구들은 모두 이제 아이를 낳은 다음에 그 아이를 이제 입양을 보낼 생각으로 아이를 낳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막달이 돼서 결국에는 엄마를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그리고 그 막달이 되기 전에 사실 언니한테는 미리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언니가 어떻게 할 거냐라고 계속 물어보지만 우선 알아서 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막달이 돼서 엄마가 왔는데 엄마가 이제 아주 기절 초풍이겠죠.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들려드릴게요. 하연아, 너 이 계집애 어쩔, 어떻게 이럴 수가. 그랬더니 이제 거기 원장님과 수현 언니가 엄마를 부축해서 의자에 앉혀요. 그러니까 언니가 이제 엄마를 같이 데리고 이제 온 거죠. 어, 어머님 지금 몹시 놀라셨죠? 자, 지금 마음을 좀 진정하시고, 지금 마음 진정하고 안 하고가 문제가 아니고 너 누구 애야? 응? 빨리 말해. 아이고 내가 못 살아. 그런데 여기서 사실 엄마를 모시고 오기 전에 수연이 언니가 이런 얘기를 해요. 걱정하지 마. 어, 너무 겁내지 마. 옛말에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했어. 엄마는 너를 이해해 줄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엄마가 오시고 난 다음에 어, 아이를 낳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작품 끝나게 되는데요. 사실 저는 이 작품을 읽으면서 되게 마음이 좀 답답한 게 되게 많았어요. 어, 부모님들이 굉장히 좀 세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지금 이 말이 나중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다, 뭐 그런 것까지는 사실 생각을 안 하시는 상태에서 그냥 자기 감정을 그대로 막 얘기하는 거잖아요. 너 네가 마, 너 만약에 남자랑 다니다 임신하면 너 죽여버린다 이런 식으로 <laughs> 이제 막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아이들 입장에서는 정말 진심처럼 와닿을 거고, 아 만약에 내가 이 말을 하게 되면 엄마도 죽고 나도 죽고 이런 극단적인 상황이 올 것이다 라고 사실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엄마 입장에서는 죽고 싶은 심정인 것은 맞지만 정말 죽이지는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뭐 청소년의 아이의 입장에서는 엄마 말을 그대로 믿기 때문에 거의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가지 않을까 이런 이제 걱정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사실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나 우리에게 바라는 바가 그런 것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아주 힘든 일이 닥쳤을 때 그래도 가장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사실 네, 부모님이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어떤 일이든 상의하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어, 부모님 입장에서는 임신한 지 몇 달 안 됐을 때 안 것과 아니면은 지금 막달이 돼가지고 가출한 딸이 막 임신해서 애 낳을 테니까 이제 오라라는 그런 연락을 받을 것과 어떤 게 더 충격이겠어요. 사실은 집을 나간 몇 달 동안 얼마나 더 딸이 걱정이 됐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는 아이가 혼자 끙끙 앓아야 될 문제가 아니고 부모님과 같이 상의를 해서 풀어나갔어야 했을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겁이 나죠. 겁이 나겠지만 그래도 어차피 아이를 만약에 낳을 거였다면 혹은 어떤 선택을 내리던 간에 이 문제는 미리 예, 생각을 했어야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네, 어떤 문제가 생기던 간에 부모님과 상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문학의 역할이 사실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간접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이제 청소년 친구들이 이 작품을 읽고 미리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어떤 이런 예측치, 예측할 수 없는 어떤 실수를 저질렀다. 근데 그 실수가 왔을 때 그때 내가 어떤 식으로 행동할까? 그거를 이제 미리 한번 생각해 본다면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기건 아니면 친구에게 어떤 고민을 듣던 간에 그 이야기를, 그 문제를 좀 더 해결할 수 있는 현명한 방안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같이 봤던 작품은 키싱 마이 라이프라는 작품이었어요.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는 청소년 성에 대한 어떤 무지함에 대한 것들, 그리고 만약에 임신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그 방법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 이런 내용들이 학교에서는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어떻게 보면 임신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전제하에서, 성관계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전제하에서 이제 이야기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성교육이 좀 제대로 되지 않는 부분이 많은데, 그런 부분도 앞으로는 조금 더 어, 자세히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